저 두물머리숲 대표 맡고 있는 양홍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개회선언. 직접민주주의 마을공화국 전국민회 준비위원회 발족식 개회를! 네, 마을공화국 의례가 있겠습니다. 어, 마을공화국 의례는요, 순국선열과 민주혁명 열사와 풀뿌리 마을 직접 민주주의를 지키다 쓰러져간 무생명을 위해 잠시 묵념하시겠습니다. 더불어 서울 집중 농촌 소멸, 투기지옥, 적막지옥의 고통으로 신음하는 이 산하에 고통받는 진짜 주인들을 생각하시면서 묵념하시겠습니다.
문화예술의 생활화 나이다. 를 모두 지켜 코로나 떨어내거라 땅에 액살 맞고.
수정안이 나온 거고요. 수정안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데 안명수 선생님은 이런 문제는 지금 당장 결판을 짓기보다는 조금 해임시키고 성숙기 그거를 가지고 어, 그걸 가지고 그것을 본, 본회의에 들어갔을 때 그것을 정식 안건으로 걷어 하자라는 말씀.
기자하고 바로 맞짱을 떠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이런 훈련을 시켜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오래전부터 했어요.
촛불혁명을 통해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정권교체에 성공한 대한민국은 위대한 가능성을 지닌 나라임에 틀림없다. 시민정치, 국민발언, 시민입법, 국민소환, 국민투표가 뿌리내린 것으로부터 시작될 것이다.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부정하세.